제122화 사천 그리고 혈천교의 만행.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122화 사천 그리고 혈천교의 만행. 지옥 염화의 불길은 매우 특이한 불빛이었다. 보통의 경우 불꽃은 불길이 붉은색이나 주황색이 섞여 보이지 않은가. 하지만 지금 혈천교의 혈종단 무사들 10여 명은 푸른색으로 불길에 휩싸여 이들 무사들은 이미 영혼이 떠났지만 유성문은 이들의 몸에 남아있었던 아수라 혈기가 혹시 모를 변수를 만들 것 같아서 성문의 의념 무공으로 일으킨 삼매진화로 살라버린 것이다.
헉, 세상의 것이 아니다. 저 불꽃은 필시 지저 옥북, 가장 깊숙한 곳에서 지저를 다스리는 아수라의 불꽃이리라.
혈종단의 수석 조장이었다. 그는 유성문에 일으킨 삼매진화를 넋 빠진 표정, 흐리멍덩한 얼굴로 보았다. 그는 지금 그동안 혈천교의 절정 후입 관정경 무사로 일반 무사를 거느렸던 무인이었으며 또한 오로지 무공만 생각했던 인물로 사실 혈천교에 입교한 인물이 상승 무공을 주겠다고 권하여 이를 수락한 것이었는데, 그러니 지금 말도 안 되는 유성문의 의념 무공은 그의 상식과 경험의 벽을 모두 허물어버린 것이다. 따라서 그가 지금 온전한 정신을 가진 인물이라면 그것이 더 큰 문제가 아닐까. 아무튼
자, 너는 선택을 할 수 있구나. 편안한 죽음을 원하느냐? 아니면 극한의 고통을 가지고 삼도천을 광속으로 건너겠느냐? 물론 인쇄의 시간으로는 순간이겠지만 너의 머리는 영속의 고통으로 느끼게 될 것이다.
무슨 말을 하는 것이오? 이미 말했지만 나는 혈천교 교내에서 무상의 신분을 가진 인물로.
이놈아, 어디서 거짓말을 하는 것이냐? 나는 이미 말하지 않았느냐? 너는 그저 혈천교의 21 무단 중에 일개 무단의 수석 조장이지 않느냐? 최소 내가 소속된 무단에서 너보다 신분이 높은 인물이 수십 명은 되고 말이다.
끙.
수석 조장은 성문 앞에서 허세를 부려보았지만 그 마음의 중심을 알고 있는 유성문에게는 일도 통하지 않았는데,
너와 나는 이제 반의 반각의 시간이 있다. 어떻게 하겠느냐?
편안하게 가고 싶습니다.
잠시 고민하던 수석조장은 이제 삶의 희망을 버린 것 같았다.
좋아. 불어라.
엉뚱한 얼굴을 한 수석조장은 무엇을 불라는 표정이었으니.
그냥 불어라. 지금 너와 이곳 복호사의 사정과 혈천교가 이곳 사천에서 활동하는 모든 것을 말이다.
아, 뭐 다른 것은 없습니다.
딱반에 반각만 준다. 나는 말이다. 사람이 거짓말을 하거나 속이려 든다면 그 거짓과 그 사람의 마음 상태 등을 너무 잘 알게 되어 있구나. 그러니 거짓말하거나 쓸데없이 말이 많으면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고통을 가지고 죽음에 들게 된다.
알겠습니다. 우리 혈종단은 사실 단일 무력 단체는 아닙니다. 무단의 단주는 총 21명이며 그중 19 혈종단입니다. 우리 단주는 이곳 사천 청성산 주변에서 활동하며 중원 13개 성중에 2개나 1개 무단이 파견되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리 19 혈종단은 이곳에서 청성파를 담당하며 이곳에서 작전이 끝날 경우 아미산으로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군. 좋아. 계속하게.
네.
지금 혈천교의 수석조장이란 자는 공중에 대롱대롱 매달린 모습이었으며 그는 저작거리 시전 중 상인이 육전에서 매달고 파는 돼지고기와도 같은 처지였다. 그리고 수석조장이란 자의 얼굴에서는 땀이 비 오듯 하였으니 현재 그의 처지는 안쓰럽기까지 하였다. 그는 도망 다니다가 막다른 골목길과 뒤에는 고양이가 버틴 목숨이 경각간에 놓인 생쥐가 되었으니.
저희 무단은 요인암살이 주된 목적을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지난달에는 청성파 혁상검 주영인을 암살했으며 또한 오늘은 3명의 장로를 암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혁상검은 바로 다음 때 청산파 장문인의 신분으로 예정된 이대 제자가 아닌가.
맞습니다. 우리는 다음 때도 혈천교의 세상을 꿈꾸고 있어서 정파의 후기지수는 장로보다 우선 척살 대상이 됩니다.
그렇군. 정파의 싹도 밟으려는 혈천주의 의도가 있구나.
아, 우리 교내 혈천주를 아십니까?
너희 혈천교는 교주에게 혈천주라는 명칭을 사용하지 않느냐.
아, 잘 아시고 계시는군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묻지.
정말 마지막이십니까?
후후후후. 그래, 죽음이란 어떤 고문을 당한다고 하여도 비교도 안 될 가장 큰 심령의 고통이지. 녀석, 아수라 혈기에 노출된 지 이미 3년이 넘었으니.
성문은 미소를 거두고 조금 진지한 얼굴이 되었다.
나의 마지막 물음은 사천에서 활동하는 다른 무단은 어디에 있느냐? 그리고 그들의 주된 목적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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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이.
수석 조장이란 녀석은 조금 망설였다.
허허, 편하게 삼도천을 건너는 것이 싫은 모양이지.
네, 아닙니다. 그들은 우선 사천의 오왕부와 당문에서 활동하는.
슈르르르르, 휙휙휙휙, 퍼, 어. 흑.
수석 조장의 수박을 훑고 지나는 것이 있었는데 성문은 이를 명확하게 인지하였다. 바로 도끼였다. 그런데 수석 조장의 죽음과 함께 수박에서 피와 뇌수가 사방으로 튀었고 성문은 자연스럽게 호신강기가 일어나 피와 뇌수가 자신에게 묻지 않도록 이 호신강기가 막아내고 있었다.
후두두, 후두두. 후두두 철퍼덕 쳐, 어.
수박이 쪼개진 수석 조장은 힘없이 떠있는 공중에서 떨어져 바닥에 굴렀다. 그리고 그는 이미 죽어버린 것이다. 그는 단말마의 신음조차 남기지 못하고 절명했다. 다만 그는 본인의 죽음이 억울했는지 본인의 피로 범벅이 된 쪼개진 수박에 뜬 눈이었고 그 눈에서 한 줄기 피눈물이 흐르고 있었는데 성문은 수석 조장을 한동안 보았다.
차라리 잘 되었군. 내가 생명을 거두는 것은 조금 불쌍했는데.
이러한 생각을 하고 그는 고개를 돌린 후에 부공을 펼친 인물을 찾았는데 그의 두 눈에는 정확한 지점에 세 명이 서 있었으니 그들은 바로 복호사 주지인 요 왕대길이었고 혈종단 부단주 혈발수라 그리고 단주 삼종마성 이현이었다. 이 중에 혈종단 부단주 혈발수라의 손에는 두 개의 부가 들려 있었는데 그중 좌수에 들린 부에는 수석조장의 붉은색 피가 뚝뚝 떨어져 내렸다. 역시 혈발수라 그가 수석조장이 성문과 대화하며 혈천교의 비밀을 발설하는 것에 노를 이기지 못하고 그의 부하를 죽인 것 같았다.
네 놈은 어디서 굴러먹던 놈이냐?
도끼를 던진 자의 외침이었으니 그는 바로 혈발수라요. 그의 머리칼은 불어오는 바람에 날렸는데 그의 혈발은 그가 왜 혈발수라인지 너무도 명확하게 말해주고 있었다. 그의 두 눈에서 아수라 혈기가 폭발하고 있었으며
대답이 없느냐? 대답이 없으면 나의 부가 네 놈의 머리도 쪼갤 것이다. 속히 말하라.
성문은 대답보다는 혈발수라를 보며 짙은 미소를 지었다. 역시 그는 너무도 여유 넘치는 모습이었는데
내가 너무 오래 살았는가? 여기 오니 아는 녀석이 부지기수군.
허허, 성문은 이 긴장감 넘치는 장내에서 무슨 생각을 하는 것인지.
사실 이곳 복호사 대웅전 마당은 짙은 어두움이 있었지만 사찰에 흔히 존재하는 석등조차 하나 없었다. 그러니 당연히 어두운 흙에 무복을 입은 성문을 혈종단 단주와 부단주는 정확하게 알 수 없었지만 성문은 인간의 한계를 넘어선 능력자로 그의 두 눈은 대낮과 같은 알력으로 단주와 부단주의 모습을 정확하게 확인했고 그는 과거를 추억했으니.
그렇지. 너희 두 놈은 내게 연신 두들겨 맞으며 당시 삶을 반성하고 회심한 후에 선행하며 초야에 묻혀 산다고 내게 약속했으나 세상에 암천이 도래한 후에 다시 세상으로 겨나와 이렇게 혈천교에 몸담고 옛버릇을 따라 신나게 살았구나. 역시 사람은 고쳐 쓰는 것이 아니구나.
유성문은 부단주 혈발수라와 단주 삼중마성 이현을 돌아보며 잠시 생각했다. 도대체 성문과 이들은 무슨 과거가 있더란 말인가.
내 놈이 우리 아이들을 마셔버렸나?
마셔버린다고?
아이들을 죽였느냐고 묻는 것이다.
녀석들. 인육을 먹더니만 이제 부하들도 마셔버렸다고 말을 하는군.
우하하하! 녀석아! 세상에는 두 종류의 인간만 존재하는구나. 하나는 우리 혈천교도, 하나는 음식 재료. 우하하하! 내 놈은 분명히 우리 혈천교도가 아니니.
혈발수라는 자신의 쌍도끼를 힘껏 쥐며 앙청광소하였는데 그는 분명 혈천교의 12 혈중마도 아닌데도 왜 혈발수라일까? 허허, 역시 그의 무공이 종전 성문의 역천지계로 산화한 부월수라와 같은 무공을 연마했으며
나 혈발수라의 지옥혈부를 받아라.
혈발은 본인이 들고 있는 작은 손도끼, 즉 좌우쌍부를 하늘을 향해 힘껏 던졌으며 그는 또다시 혈천교의 혈천마등보라는 신법을 밟으며 공중으로 날아올랐다.
수라 혈부 금멸차등 승마멸부 부강야차.
오, 이는 부월수라가 종전 무당파의 검수들에게 펼친 그 무공이지 않은가.
붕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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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붕. 척척 척척 척척. 휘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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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킥. 슈슈 슈슈 슈. 휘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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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킥. 색 색.
부월수라가 무당파 2대 제자들에게 펼친 지옥혈부라는 무공은 과거 혈마 소강좌의 9 동문절기 중에 지옥멸환이라는 무공을 전승 발전한 무공이었다. 소강좌는 쌍수 팔목에 두 개의 환이 있었는데 그가 펼친 지옥멸환은 이 두 개의 환이 연환고리가 되어 상대의 수급을 노렸으니 언제는 검이 되어 언제는 창이 되어 언제는 부가 되는 이종 병기였다. 소강좌는 환과 변을 위주로 상대를 향해 무공을 전개하고 싶으면 언제나 이 지옥멸환이란 무공을 사용했다. 지금 혈발수라의 쌍부는 어두운 복호사 대중전 마당 공중에서 자신의 부를 현란하게 돌리며 유성문의 수급을 노리며 날아왔으니
휘,
이런!
혈발수라는 성문과 직면한 후에 자신의 좌수를 이용하여 성문의 수급을 향해 휘둘렀으나 성문은 너무도 가볍게 피해냈다. 이때 혈발수라는 크게 당혹했는데 그는 측간미보를 밟고 불을 휘둘렀으니 당연히 성문의 수급이 잘려 신형과 분리되어 튀어올라 일수에 죽일 수 있을 것으로 생각했으나 그의 정광석화와 같은 공격임에도 적을 베는 느낌은 없었다. 측간미보는 일반 정파 무림인이 사용하는 보법이 아니었으니 이는 상대의 시각을 현혹하는 특징으로 상대는 멀리 떨어진 듯 착각을 일으켜 방심을 틈타 공격하는 일종의 기만술이라 상대는 자신이 당하는 줄 모른 채 생명이 강탈당하는 결과를 낳은 보법이라 하겠다. 아무튼 성문은 공령지체의 진정한 화신이지 않은가. 상대가 어떠한 공격을 하더라도 몸이 미리 반응하여 움직였으니.
이영환이라!
혈발수라는 성문이 있었던 자리를 이미 지나쳐와 10여 장 더 전진하며 멈췄다. 그리고 낮은 음성을 발했는데 하지만 혈발수라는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으니
세, 세, 퍼.
혈발수라는 회심의 미소를 지으며
흐흐흐. 그럼 그렇지. 언제나 나의 부는 나를 실망하게 하지 않으니 말이야. 이것이 나의 특기인 이겨보라는 것이지. 내 출수가 실패하더라도 뒤따라오는 나의 사랑스러운 애병이 뒤처리를 확실하게 하는 것이지.
혈발은 자신의 공격이 필시 상대의 수급을 쪼갰으리라 생각한다. 그는 낮은 웃음을 내며 뒤돌아섰다. 그런데
헉! 이것이 뭐란 말인가?
혈발은 두 눈이 튀어나올 것 같았다. 그리고 그는 자신도 모르게 우수, 즉 좌수에는 도끼가 들려 있었지만 우수는 빈손인지라. 그는 급히 손을 들어 본인의 입을 막았다. 그의 두 눈에는 아주 괴이한 일이 벌어졌는데
저.
이미 수박이 터져 죽어버린 혈천교 혈종단의 수석 조장이었다. 그는 머리가 꺾인 상태에서 일어나 있었고 그의 가슴에 혈발의 다른 손도끼가 지켜 있었는데 그렇다면 그가 펼친 이기여부의 유성문이 아니라 수석 조장이 맞은 것인가? 허허, 이미 죽어있는 조장이 어떻게 서서 도끼에 맞을 수 있더란 말인가?
휘. 슈슈 슈슈 철퍼더.
아. 수석 조장은 유성문이 좌수를 들고 있었고 이후에 수석 조장을 던져버렸다. 그리고 수석 조장은 이미 죽어 있었던 고로 힘없이 날아가 바닥에 떨어졌다. 역시 조금 더 움직이지 않았으니. 그리고
너, 나 모르나? 후후후후. 내 놈은 염장원이지.
유성문은 짙은 미소와 함께 잔잔한 음성과 웃음을 흘렸으며.
민지원의 매거진 응원해주시고 구독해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2023년 시작과 동시에 구독 1000명이 넘게 되어 기쁘고 이 점도 매우 감사드립니다. 현재 암천귀로 2부가 연재되오니 참고해주시고 앞으로도 민지원의 매거진 구독으로 더욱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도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